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로든입니다. 자, 오늘도 돌아온 브롤스타즈. 아, 제가 언제 또 트로피 2400 갔죠. 다이너마이크도 갔고 많아졌어요. 캐릭터 다이너마이크 뭐, 아 그래, 프랭크도 생겼어요. 아, 프랭크도 좋고 뭐 레벨도 파워도 조금씩 올랐고 그랬어요. 상자를 일단 두 개를 모아봤는데 까볼까요? 지금 아니면 이따 나중에 갈까요? 지금 가서 신화가 나오면 완전 까지 말자. 그래. 그러면 일단 근데 모든 캐릭터가 트로피가 100까지는 갔거든요. 아, 제시가 좀 부족하다 이거. 일단 팸으로 좀 가보겠습니다. 이 맵에서 팸 조금 좋더라고요. 처음에 팸 나왔을 때 이 맵에서 찍었는데 저 밑에 펜이 있는 것 같은데, 펜이? 동전 날라오는 거 보니까 아직도 못 갔나? 그쵸? 아니, 저 브록이 저 무서워갖고 나 지금 오는데? 잠깐만, 저 팀플 먹은 거 아니야 쟤네? 아, 이런, 아, 이런 게 어딨어요. 다이너마이크 팀플. 아씨, 팀플 팀플 팀플. 야, 씨, 너 팀플 몰라? 아, 쟤네들이 팀플 먹었어. 이런. 그럼 저 콜트를 좀, 저것도 좋을 것 같은데, 저거. 아, 제발요. 쟤네들이 팀 먹었단 말이에요. 어이씨. 팀플은 못 먹겠다. 팀플은 나쁜 거예요. 아, 근데 나쁜 걸 알 수는 없는데. 아, 쟤 자꾸 저거 던져. 저걸 확. 이거를. 아, 미안해. <laughs> 큰일 났다. 저 프랭크 있는데? 프랭크 있는 거 맞아?
아까 들어간 거 본 거 같은데? 얘네들 왜 이렇게 팀플을 모르나? 프랭크 없애는데? 양고기? 오케이. 오씨! 누가 이거 던졌어? 아, 제가 던지고 죽었네. 아, 이런. 야, 저거 어떡해? 언제? 아, 폭탄 날라왔어. 볼까, 누가 이기나? 딱 봐도 발리가 이기지. 발리가 그게 너무 많았어. 이게 팸이 파워 3이 되면서 좀 쉬워진 것 같네요. 네, 클랜 바꿨어요. 베스트 원으로. 클랜 나갔어요. 아, 그리고 이 미니 베어가 에밀리아님이에요. 아, 제시는 솔로가 안 될 것 같아서 듀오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나 진짜 셸리 못 쓰겠어. 셸리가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잘 못 쓰겠어요. 여섯 방을 때려야 되잖아. 아, 테리라 네가 근접인데 붙어야 되잖아. 뭐했어? 대리를 좀 못하는 것 같은데. 어씨, 위에 막 싸움 났어. 그 중에 한 개 먹어버리고 머리 먹어버리시고요. 야, 그리고 저거 거의 막 삐꺼 따 다. 아, 쟤 뭐해 말 저거 괜찮아. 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. 저거 다 먹어야 되는데. 아, 얼른. 아, 저거 맞죠? 오케이. 아, 저 프리모 좀 잡을 수 있어. 한 팀 잘랐고. 쟤네야. 저 팀이요. 저 프리모가 일단 날라오는 그게 안 생겼어. 대리라, 네가 달려가서 그래. 아, 잘라야지. 엘프리모 말고 저거. 총 쏘는 애. 아, 씨, 이름 맨날 까먹어. 야, 이거 깔아. 오씨. 엘프리모가 다 잘랐어. 네가 좀 해야 되지 않을까? 야, 쟤네만 계속 파워 먹고 있어. 오! 아, 이거 어떻게 이겨요? 제시는 그것도 약간 약한데. 아, 나 진짜 제시는 못 쓰겠다. 여러분 제시 잘 쓰나요?
그러면 프랭크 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프랭크 좀, 아, 프랭크가 너무, 프랭크 약간 세요, 이게. 저 뭔가 프랭크가 잘 맞는 것 같아요. 아, 저 위에 불 있다. 나 불이랑 붙으면 지는데. 불 안녕? 어? 도망가? 불이? 불이? 불이 이상한데? 붙으면 불, 아씨, 이게 불들의 정상 아닙니까? 저 불. 하이, 하이, 하이. 오, 뭐야. 아, 불 체력. 구이야. 괜찮아. 프랭. 자. 아, 뭐 해볼까? 이 쇼다운은 다 해봤는데, 잉그랩이랑 이 바운틴 같은 걸 잘 못해요. 이게 뭔가 어려워. 저는 쇼다운을 더 좋아하고 잘합니다. 뭔가 재밌잖아요? 쟁그랩은 이게 뭔가 좀 저는 못하는 거. 무슨 점을 그러면 쟁그랩에서는 여기서 46분. 바운틴 이거 브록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바운틴에서는 파이퍼가 좀 좋다고 생각하는데 못 쓸 때는 또 파이퍼가 안 좋고, 여기에서는 좀 근접보다 좀 멀리 달리는 애가 좋은 것 같아요. 뭐 숨어있다가 쏴도 되는데 좀 멀리 사는 게 보통 브록을 좀 많이 하죠. 아이, 예측샷. 어? 저 화분 깨졌어. 저기, 오케이. 이쯤 있을 것 같. 제시야. 아, 참. 체력 진짜 없어. 잡나요? 잡았고요. 잡았어. 오, 미안해.
아, 저 한 대만 더 맞아라. 아, 이거를 또. 곰돌이, 판다야. 판다야, 미안해. 응, 난 왜 맞고. 잠깐만, 좀 위험한데. 얼러, 얼러. 아, 저 한 대만 더 맞추면 되는데. 자꾸 저거, 포코가. 오, 한 대만 더 맞으면 큰일 난다. 아. 뭘까, 저. 이 자꾸 숨어있다가 나온다. 얼러, 얼러. 아. 뚜루. 저 포코 자꾸 잡을 듯 말 듯 한다. 미안해요, 포코씨. 궁은, 포코의 궁이 좀 저는 안 좋은데. 헐. 오케이. 아, 예측샷 날렸는데 한 대도 못 맞았어. 아, 가는 게 아니었다. 니타가 자꾸 숨어있다가 나온다. 오케이. 뭔가 있을 것 같았어. 뒤에 니타 잡아버리지만 브로기한테. 안돼, 20초 남았는데? 질 것 같아. 저거 잡아야 돼. 이거 날려. 노노노노노. 아, 저 한 대만 더 맞아. 안 돼. 야, 얘 안 움직여, 얘네. 져서? 와, 포코 파워 7이야. 아, 이거 잘 못 이길 수 있었어요. 아, 여러분. 너무 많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. 많이. 7이나 떨어졌어요. 아, 이걸 어떡한담. 역시 쇼다운이 제일 좋아. 다이너마이크로. 아, 이 맵에서 무슨 캐릭이 좋지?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거 팀플이 많아진다는데. 아, 뭐야, 뭔가 렉 걸렸어. 아, 오지 마라. 아, <laughs> 덤비면 내가 또 지니까. 오면은 내가 또 못 잡잖아.
저 콜트를 노릴까? 팀플, 팀플, 그래. 오케이. 갈수록 아, 팀플? 근데 제 팀플 먹으면 왠지 가까이 붙으면 지어요, 저거는. 죽어, 죽어. 팀플? 그래서 무섭다, 나는. <laughs> 죽이러 오는 것 같아. 이긴다, 사이. 아, 나는 지금 파워큐브가 없어갖고. 아, 난 저거 콜트라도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. 콜트 나한테. 오, 미안해, 콜트야. 미안해! 미안해! 미안하다고. 아, 진짜 많이 떨어진다. 자, 여러분. <laughs> 너무 많이 떨어져서 영상을 꺼야 되겠네요. 자, 여러분. 브롤스타즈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안녕! 자, 여러분.